별표 별표 제목, 지원을 언급한 수현의 반응, 팬들을 열광시키다. 별표 별표. 기대작 드라마 눈물의 여왕의 최신 인터뷰에서 팬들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순간을 목격했다.
한번 해보면 어떨까?
드라마의 주연인 수현은 엠씨가 그와 공동주연인 지원과의 스크린 케미스트리를 언급했을 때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인터뷰는 평소와 다름없이 수현의 드라마 촬영 경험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되었다. 그러나 지원의 이름이 언급되었을 때 분위기가 변했다. 엠씨가 두 주연 사이에 부인할 수 없는 케미스트리를 언급하자마자 수현의 반응은 값진 것이었다. 그는 계속해서 고개를 끄덕이며 환한 미소를 지었다. 이 진심 어린 애정 표현은 팬들의 눈에 띄었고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들의 흥분을 표현했다. 한 팬은 그가 그녀의 이름을 들을 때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는 모습이 전부다라며 많은 사람들의 감정을 대변했다. 수현과 지원은 스크린에서의 역동적인 모습으로 칭찬받아왔지만 이런 순간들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기 이상의 것인지 궁금하게 만든다. 그것이 단순한 직업적 존경이든 아니면 더 깊은 무엇이든 간에 분명한 것은 그들의 케미스트리가 스크린 안팎에서 매력적이라는 것이다. 눈물의 여왕이 방영됨에 따라 팬들은 분명 수현과 지원의 모든 상호작용에 주목할 것이다. 이 최근 인터뷰는 드라마에 대한 기대와 흥분을 더해주어 그들의 파트너십의 마법을 경험하려는 모든 이들에게 꼭 봐야 할 드라마로 만들었다. 이 다이나믹 듀오가 스크린 속 로맨스를 현실로 바꿀 수 있을지 지켜보자.
Afirma que estava no ponto de ônibus.